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해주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 그러나 기드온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것이고 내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오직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실 것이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한 가지 부탁이 있는데 너희 각자가 약탈한 귀고리를 내게 달라. 이는 미디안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그들이 금 귀고리를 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기꺼이 드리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겉옷을 펼쳐놓고 그 위에 각자가 약탈한 귀고리를 던져 놓았습니다. 그가 받아낸 금귀고리의 양은 금 천칠백 세겔이었습니다. 그 밖에도 장신구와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주색 옷이나 그들의 낙타목에 걸려있던 장식품이 있었습니다. 기드온은 그 금으로 에봇을 만들어 그것을 자기의 성읍인 오브라에 두었습니다. 그곳에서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우상으로 섬기게 됐습니다. 결국 그것이 오히려 기드온과 그의 집안의 덫이 됐습니다. 이렇게 미디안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복종해 다시는 그들의 머리를 들지 못했습니다. 기드온이 살아있는 동안 그 땅에는 사십 년 동안 평화가 있었습니다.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 살았습니다. 기드온에게는 아내가 많아서 그의 자손으로 칠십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세겜에 살던 첩도 그에게 아들을 하나 낳아주었습니다. 그는 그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고 지었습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은 노년에 죽어 아비에셀 족속의 땅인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무덤에 묻혔습니다. 기드온이 죽자 이스라엘 자손은 또다시 바알을 우상으로 섬기게 되고 바알브릿을 그들의 신으로 삼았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사방에 있는 그들의 모든 원수들 손에서 그들을 건져내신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지 않았고 일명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선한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의 집에 호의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 미디안에게 승리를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해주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 위대한 일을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 위대한 일은 기드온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기드온을 칭송하고 기드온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지만 사실 기드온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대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일 앞에서 또 하나님께서 행해 주신 그 모든 업적들 속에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역사하신 가운데에 사람이 크게 보일 때에 문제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때에 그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크게 보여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이룬 그 승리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여실히 보게 되는 것처럼 그것은 기드온의 능력이 아니죠. 삼백 명의 용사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인 것이에요. 그럼 이와 같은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때에는 하나님이 크게 보시, 보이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때 문제가 오죠. 하나님 축복이 임할 때 그 축복의 전달자가 영향력을 갖게 될 때 문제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실 때에 그 은사를 주신 하나님을 은사를 베푸게 되는 사람도 또 그 은사를 누리게 되는 사람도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잘못 받아들이고 잘못 사용함으로 인해서 이단이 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을 보죠. 하나님이 정말 좋은 은사를 주신 것이에요. 병을 고치게도 하고 또 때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게 하시는. 그런데 이와 같은 것이 하나님이 주목받, 주목받아야 되는데 그 사람이 주목받게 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되는데 그 사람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문제가 되죠. 축복을 주셨지만 이 축복이 저주로 바뀌게 되는 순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승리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되는데 하나님의 승리를 사람에게 영광 올려드릴 때에 문제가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제안에 이제 기드온이 대답을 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것이고 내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오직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실 것이다.
오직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실 것이다. 기드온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 자신을 주목하고 이, 있는 이 눈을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잘 이야기해 줍니다. 참으로 좋은 대답을 해준 것이에요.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에서 구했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려달라는 왕이 되어달라고 자신들을 통치해달라고 하는 이 제안 앞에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다스리실 것이다 라고 정말 좋은 대답을 해주었어요. 여러분, 어떤 말을 하는가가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리석은 말로 기드온에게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좋은 대답을 해줍니다. 저는 여러분이 말을 잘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어리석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기드온처럼 하나님 앞에 좋은 말을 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언어를 배우게 될 때에 그 언어가 들어와야 되는 것처럼 좋은 말을 하려면 좋은 말이 내 안에 들어와야 돼요. 내가 듣는 것이 나의 말이 됩니다. 여러분, 좋은 말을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어와야 우리는 좋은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와야 우리는 좋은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드온에게 큰 문제가 발견됩니다. 말은 참 잘했지만 기드온에게 큰 문제가 발견되는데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 기드온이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약탈한 금 귀고리를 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금뿐만이 아니라 이 요청 앞에 사람들은 미디안 왕이 입었던 왕이 입었던 옷을 줍니다. 여전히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단 이 기드온이 왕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한 이 옷을 기드온은 받아들여요. 그리고 낙타목에 걸려있던 장식품을 그들이 줍니다. 낙타목에 걸려있던 장식품은 당시에 이 달을 숭배하는, 달을 숭배하는 그 신앙 속에서 있었던 그 우상을 그 낙타의 목에 걸어두었던 것이 달 우상인 것이죠. 이 우상을 또한 기드온에게 줍니다. 또 기드온은 그것을 받아들여요. 여러분, 좋은 말을 하면서 그 뒤에 슬쩍 자신의 요구를 말하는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 오늘 기드온은 하나님이 너희를 다스리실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은근슬쩍 자신이 요구를 하고 자신이 왕인 것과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좋은 말이 진정으로 좋은 말이 되려면 그 말과 그 말을 하는 마음이 일치해야 됩니다. 여러분, 말은 마음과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말을 한다는 건 내 마음에 있는 말이 나오는 거죠. 하지만 마음과 말이 다른 경우들이 있어요. 이것이 문제입니다. 내 마음에 있는 것을 그대로 말하는 것은 참 좋은 것이에요. 하지만 말은 자, 좋은 말인데 마음은 다른 것에 있는 것, 이것을 우리는 립서비스라고도 말하고 말과 마음이 다르다라고 말하죠. 이런 말은 겉으로는 좋은 말이지만 아주 위험한 말입니다. 심지어는 여러분 사기꾼들이 하는 것도 이런 말이죠. 말은 너무나 좋은데 그 속엔 다른 의도가 있는. 기드온은 말은 하나님이 왕이시다라고 고백하지만 그의 마음은 자신이 왕인 것처럼 행하고자 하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말은 하나님 중심인데 마음은 내가 중심일 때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 이런 교회가 위험한 교회예요. 하나님이 중심적인 것이라고 말을 하고 그렇게 겉으로 예배를 드리고 하지만 그 속내는 사람이 중심이 되고 우리가 가진 것들이 우상이 되는 이와 같은 교회가 위험한 교회죠. 또한 목사도요, 이런 목사들을 삯꾼 목자라고 표현하죠. 위험한 목사입니다. 겉은 하나님 중심을 말하지만 속은 자신이 왕이 되어져 있고 자신의 것들을 취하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는 이런 삯꾼 목자들. 저를 향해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이와 같은 성도들, 겉은 하나님을 말하지만 속은 내가 중심이 되어져 있는 그리스도. 이런 사람들이 위험한 사람들이고 위험한 교회고 위험한 목사이고 그런 것이에요. 하나님이 중심이면 끝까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중심으로 가야 됩니다. 말을 그렇게 한다면 우리의 마음도 그래야 되는 것이에요. 겉과 속이 같은 삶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겉과 속이 같은 사람을 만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만나면 위험하죠. 저는 우리 스스로가 겉과 속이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고 또한 겉과 속이 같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축복이에요. 우리의 가족을 향해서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주변 사람들을 향해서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겉으로 표현하는 것과 내 마음이 똑같아야 됩니다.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 기드온은 이 그 금으로 에봇을 만들어 그것을 자기의 성읍인 오브라에 두었습니다. 그곳에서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우상으로 섬기게 됐습니다. 결국 그것이 오히려 기드온과 그의 집안에 덫이 됐습니다.
결국 이렇게 요구한 금으로 기드온은 에봇을 만들어요. 에봇은 제사장이 입는 옷입니다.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 이 에봇을 어디에 두었냐면 오브라에 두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즉 오브라에서 온 이스라엘이 이 금으로 만든 에봇을 우상으로 섬기게 됐다. 그리고 결국 그것은 기드온과 그의 집안에 덫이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실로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 맞는데 기드온 자신의 고향인 오브라에 이 금 에봇을 두고 결국 이 금 에봇을 향해서 사람들은 이 금 에봇을 우상으로 섬기게 되는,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실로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오브라에 금 에봇을 우상으로 삼는. 그래서 결국 이것이 무엇이 됩니까? 기드온과 그의 집안에 덫이 됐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기드온은 자신의 고향인 자신의 성읍인 이 오브라에 그 금을 가지고 에봇을 만듭니다. 그리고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떠올라요. 그리고 자신의 성읍에 그것을 둡니다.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곳으로 가서 예배드려야 될, 제사 드려야 될 이 백성들이 이제 자신의 성읍인 오브라로 오는 거죠. 하나님 중심적인 말은 그렇게 했지만 자신이 중심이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곳, 자신이 원하는 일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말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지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게 하는 그 빌미를 제공하게 됩니다. 말과 실제적으로 펼쳐지는 것은 너무나 다른 것이죠. 여러분, 참으로 안타까운 기록입니다. 하나님의 큰 능력을 입은 기드온의 이 끝이 결국 우상 숭배의 빌미를 제공하는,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이 기드온에게 덫이 되는 참 안타까운 기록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시작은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 끝은 우상의 사람이 돼버리면 이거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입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 사사 기드온이 결국 그 끝은 우상을 숭배하도록 빌미를 제공하는 사람이 되어버린, 그래서 이것이 그에게 덫이 되어버린, 여러분, 이 안타까운 기록을 볼 때에 어찌 이것이 그냥 성경에 있는 기록으로만 보겠습니까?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적용이 돼요. 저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다짐하고 또 권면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처음 마음이 끝까지 동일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첫사랑이 끝사랑이 되길 바라고, 하나님을 향한 처음에 그 헌신이 끝까지의 헌신이 되길 바라고, 하나님을 향한 그 처음에 그 예배의 마음이 끝까지 예배의 마음이 되길 바랍니다. 늘 우리의 위기는 중요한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 중요한 것이 변하는 데 있어요. 사랑이 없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변해서 문제고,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변해서 문제고, 예배가 없는 것이 아니라 예배가 변해서 문제예요. 제자가 안 돼서 문제가 아니라 그 제자됨의 삶이 변해서 문제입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 그래서 결국 삼십삼 절 삼십오 절 말씀 보시면 기드온이 죽자마자 이스라엘 자손은 또다시 바알을 우상으로 섬기게 되고 바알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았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사방에 있는 그들의 모든 원수들 손에서 그들을 건져내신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지 않았고, 일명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선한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의 집에 호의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드온이 살아있는 동안 이스라엘에는 평화가 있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사십 년 동안 평화가 있었다. 하지만 기드온 개인의 이 마지막 말년에 대한 기록은 안타까움으로 가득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 말씀 이십이 절에서는 사람들이 기드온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는데 삼십오 절 말씀을 보세요. 그의 집에 호의를 보이지 않았다. 왕으로 삼으려고 했었던 백성들이 그의 집에 호의를 베풀지 않았다. 그리고 결국 이스라엘도 보십시오. 결국은 이스라엘도 반복되는 죄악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다시 우상을 섬기게 되는 이런 모습으로 가게 되는 것이. 여러분, 위대한 승리 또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했지만 위대한 사사인 이 기드온도 또 이스라엘 백성도 끝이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때에 이 축복 때문에 오히려 삶이 무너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한결같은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잘 지켜내지 않으면 어느덧 내 삶에 우상이 자리하게 돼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축복 때문에 사람을 향하고 그 축복이 나에게 우상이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 나의 능력이, 내가 가진 것들, 내가 의지하는 것들, 이와 같은 것들이 내 삶을 지켜줄 것 같지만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 같았던, 나도 모르게 그것을 의지하고 있었던 그와 같은 우상들을 잘 보십시오. 여러분, 그것들이 내 삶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내 삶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지음받은 삶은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가장 복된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평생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또 하나님께서 계신 천국까지 이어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편에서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말에 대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의 입술의 모든 말이 찬송의 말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말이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중심적인 마음을 품고 그 하나님 중심적인 마음이 나의 언어가 되고 말이 되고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두 번째로는 한결같은 믿음과 변함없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이 끝까지 동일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변함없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또 사람을 향한 사랑이, 일에 대한 그 마음이 한결같은 마음이 될 수 있도록, 변함없는 신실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함께 우리의 언어를 위해서, 우리의 변함없는 삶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